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고 또 축복합니다. 귀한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시게 돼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에 대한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 아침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우러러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찬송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강한 오른손이 기대되고 소망되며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목요일에 귀한 허락하신 날들에 대한 기쁜 결과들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함께 하시고 복된 열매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구십사 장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짧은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결혼식을 신성한 것이다 이렇게 여겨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옷이 아닌 예복을 입습니다. 결혼식이기 때문에 새 옷을 입고 새 양복과 드레스를 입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것은 아마도 깨끗함의 의미를 담고 있다 하겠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 어떠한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 누구와 어떤 관계를 맺고 지냈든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 남자와 이 여자만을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혼자 살았던 삶에서 이제는 둘이 하나가 되는 연합의 신비로운 그 체험을 하겠다고 하는 다짐의 의미에서 예복은 그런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겠다 하겠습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출애굽을 바로 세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즉 깨끗하게 씻는 그런 역사적 사건으로 바울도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는 것이 바로 과거의 모든 구습을 버리고 새롭게 되는 새 사람이 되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거대한 그런 역사를 추진하신 하나님의 뜻이 뭘까? 도대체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 우리는 그것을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과 십팔 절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소명을 주실 때 반드시 모세와 함께 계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그러면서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라. 모세가 살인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추방을 당하고 도망을 해서 이드로의 집에 거하게 되고 양치는 목자, 목동이 되고 또 사위가 되죠. 그 산에서 주를 만나면서 바로 그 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그 사실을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면서 말씀하시죠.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바로 이것이 이제 출애굽의 목적인 것이죠. 그 산은 여러분 잘 아시는 시내산이요, 언약이 맺어진 산입니다. 내가 너를 보낸 증거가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리요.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그랬습니다. 전혀 알지도 못했던 여호와가 이스라엘에게 임하는 사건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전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하나님 자신도 이스라엘과 함께 하지 아니었다고 표면적으로 여겨졌던 그 사백 년 동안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그 끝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이 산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그 섬기는 구체적인 행위가 뭔가? 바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시면서 사흘길이 되는 그런 광야 길을 가도록 허락하라는 요청을 바로에게 하라는 소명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왜 출애굽을 하시게 됐는가, 출애굽 사건을 거대하게 행하시게 됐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것이었죠. 그래서 출애굽기 팔 장 십 절, 이십이 절, 구 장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출애굽기 서두에 미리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서 바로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잊고 있었던 하나님, 사백 년 동안 잊고 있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들이 새삼스럽게 알게 된 것이죠. 이 사건은 바울의 사건과 아주 흡사합니다. 아테네에서 우상으로 가득한 것을 사도 바울이, 아테네 사람들이 그런 것을 보고 바울의 마음이 굉장히 고심하고 심히 괴로웠다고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런 상황에서 겉으로 보이는 우상을 타파하고 그것을 제거해야 된다는 그런 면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어떤 이야기를 하죠? 내면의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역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우상이 들어차 있던 마음에 하나님을 모실 것을 그가 강조하죠. 모든 사람에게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아덴 사람들처럼 종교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뭐가 있는 거죠? 마음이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종교성이 있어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들이 성령을 통해서 강하게 우리 속에 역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애굽의 여러 수많은 우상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종교적 그런 마음을 채워왔던 것이죠.
우리가 복권을 사고 로또를 사고 우리가 정말 이 한 방에 돈을 왕창 벌겠다고 하는 그 기대 심리를 가졌던 것과 같이 사람은 무엇인가 행복을 위해서 자기의 내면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강한 의지들이 있는 것이 사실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시내산에서 보여주시려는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종살이나 하고 고기 국물이나 먹고 채찍에 얻어맞으면서 이것이 숙명이라고 생각하며 살기를 바란 그런 노예 종으로서 삶을 살기를 원치 않고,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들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고 그들을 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구별된 사람들로 만드셨는가, 택하셨는가를 그들이 다시금 깨우치기 위해서 출애굽을 감행하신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 그래서 이 절로 오 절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십계명을 주신 목적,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이 말씀의 첫 서두가 뭡니까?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라고 당신을 미리 알리시는 거죠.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너를 위해서, 지금까지 너희들의 행복과 너희들의 안위를 위해서, 너희들의 물질과 너희들의 건강을 위해서 새겼던 우상들을, 그리고 만들었던 우상들을 섬기지 말고, 그 우상들이 어느 곳에 있었냐면 하늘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까지, 그러니까 온 천지 만물에 이 우상의 존재가 가득했다는 것을 이렇게 주님 말씀을 하시죠. 얼마나 애굽 땅에 있으면서 애굽 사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우상들을 섬겼는지, 뼛속 깊이 우상을 섬겼던 애굽인과 다를 바 없었던 사람들이었는지를 설명하고 계시면서 당신을 나타내시면서 나를 알라, 내가 누군가를 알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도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하시죠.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누굴 사랑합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뭐 하십니까? 사랑하라고 마태복음 십이 장에 구약을 인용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주 곧 우리 하나님이 유일하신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앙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하는 것일 것입니다. 옷만 갈아입는 게 아닐 것입니다.
무언가를 입에 대는 것이 그것을 포기하는 것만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속에 있는 것을 걷어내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신념과 고집과 그리고 이해를 버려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신앙생활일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그 사도 바울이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지 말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옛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무슨 사람이 되죠? 새 사람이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서는 새 사람을 얻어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 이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을 아는 형상, 하나님을 닮은 그 형상을 입은 존재로서 그분이 누구신가를 알게 하는 중요한 본질을 다시 회복하는 사람으로 새 사람의 옷을 입게 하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런 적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새 것을 입는 것은 아마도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심령을 새롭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영혼의 문제를 새롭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뼛속 깊숙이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에 체질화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체질을 벗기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 체질을 바꾸고자 하셨던 것이죠. 새로운 심령으로, 새로운 말씀의 원리로, 새로운 하나님의 영의 임하심으로 그들이 본성으로, 본능으로, 그들이 구습으로, 그들이 습관으로 따랐던 모든 삶을 이제 청산하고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여 그들이 새로운 삶을 살기를 주님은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십계명 첫 서두에 아까 우리가 살펴본 십계명 이십 장 이 절 오 절의 말씀에 특히 하나님에 대한 우상을 섬기지 말 것에 대한 강한 말씀을 하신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계명을 오 계명씩 나눠가지고 뭐 가장 으뜸되는 계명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왜 첫 번째 계명일까요? 그것은 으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것은 그냥 일 번이 아닙니다. 가장 본질이라는 것이죠. 열 가지 계명 중에 가장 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에 그 말씀을 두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내용과 환경과 그리고 실체를 제공하시는 유일한 분임을 우리가 믿고 고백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우리가 사시면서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은 옛사람이 아닌 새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 소망이 우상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알기 위해서 그렇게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들을 올가매기 위한, 그들을 법적으로 구속하기 위한 어떠한 구실을 만드시기 위함이 아니라 가나안 땅의 수많은 종족들과는 구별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세상의 관습과 풍습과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의 윤리와 도덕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순전함을 계속해서 순도 높게, 결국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세워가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시편 칠십일 편 오 절 말씀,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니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하는 이시니이다 하는 시인의 고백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우리의 옛사람을 조금씩 조금씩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그러한 일에 우리의 마음에 결단이 이루어지고 그 일에 조금이나마 우리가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가 분별해 내며 새로운 순도 높은 성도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살펴봤습니다. 십계명이라고 하는 법과 규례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저희들이 잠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잘 아는 자로 우리를 이 땅에 세우셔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형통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과 같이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드러내는 인물로, 다윗처럼 하나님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능력을 행사하는 자로, 주님 바울처럼 이 세상을 일깨우는 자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이 땅을 구원하는 길로 저들을 이끄는 작은 예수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